아끔하지 뭐야 티바이 다운 이거도 무슨 얘데거 같은데 이스라엘이 우나아 뉴비 뉴 오픈 스팟 있어 r 단좀 e 야네 또 시작게요. 서로 눈치 한번에 안 쓰고. <laughs> 오호. 와, CJ 이런 미니 게임이 있단, 있단 말이야. 진짜 노을 시스템 이쪽이잖아. 미친 oh, 카메라 뭐해 Yeah. The bomb diffuser has been successfully deployed. I need to reload. <laughs> 근처에 있었던 것같아데 야, 이이 이는 a 죠 우와. 나 개잘하네. 야, 이 화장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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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쪽. 다쳐어다 죽였다. 뭐야? 아, 8. 다 잡았어? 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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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해. 개잘하네, 뭐야? 리비가 인했어 나갔어. 나갔어. p 4 <laughs>